오늘의 이야기는 티라노렉스에 대한 후각구근 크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후각을 담당하는 후각구근은 티렉스에서 상대적으로 컸습니다. 잘 발달된 후각은 고급 감각 능력을 나타냅니다. 먹이를 추적하거나 같은 종의 다른 구성원을 인식하는 등의 복잡한 행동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 증거는 입체 비전입니다. 티라노렉스는 앞쪽을 향한 눈을 가지고 있어 양안 시력을 제공했습니다. 이 기능은 추적 관찰과 관련된 인식 및 향상된 사냥 전략과 관련이 있습니다. 공간을 인식하는 능력은 환경을 탐색하고 잠재적으로 복잡한 행동에 참여하는 데 유리했을 것입니다. 네 번째 증거는 티라노렉스의 사회 구조입니다. 일부 연구에 따르면 티라노렉스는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복잡한 사회 구조를 가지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. 일부 연구자들은 티라노렉스의 뇌의 크기와 구조가 더 발전된 인지 기능을 지원했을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. 여기에는 복잡한 환경 탐색 또는 동종과의 상호작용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.